보자. 지금 슬마님이 이 연승 하셨습니다. 자, 드디어 스원스투에 지금 저희 클랜에서는 핫한 그 종족이 나왔습니다. 예, 스타원 저그가 <laughs> 나왔습니다 지금. 네. 어, 됐죠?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보이는 다섯 시에 위치한 초록색 테란 스타투 니드킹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열한 시에 위치한 주황색 저그 스타원 슬레이어 마린 선수입니다. 지금 현재 뉴게임즈 클랜 두 명이서 붙게 생겼어요. 그리고 지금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어... 아, 그래요? 어, 오케이, 일단 알겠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지금 이거 스원 스투 모드에서 가장 사기 종족은 스원 저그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스투 테란을 제외하고는 스원 저그라고 생각하고 저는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아요. 진짜 이거 이거 제작자분이 좀 제가 봐서 잘못 설정했거든요. 진짜 스원 저그가 삼 종족전 다 그 빌드 쓰면 다 이겨요. 그냥 무조건 이깁니다. 지금 사실 그 빌드 안 쓰실 것 같긴 한데 슬마 선수가 일단은 선저글링 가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러면서 니드킹 선수는 오 이병영 사신 모습이죠. 십구 초. 자, 일단은 음 일단 이병영 사신인데 좀 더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됩니다 지금. <coughs> 근데 그 그럴 수도 있어요 이거. 아, 첫 판은 그냥 깔끔하게 지고 생각하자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예. 자, 일단 난리 났죠 지금. 참고로 이 저글링 존나 셉니다 진짜. 진짜 농담 아니라 진짜 개세요. 어, 지게로보까지 일단 막아야 된다 그 생각이죠 지금. 자, 일단은 해두고 빼고요. 자, 지금 니드킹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링을 봤으면은 링을 봤다면은 굳이 사신이 갈 필요가 없어요. 가면 안 돼요 지금은. 사신이 한 사, 사, 사신 이상 됐을 때 가야 됩니다. 이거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이 저글링이 그 <coughs> 이동 속도가 미친놈이기 때문에 진짜 스업이 된 저글링, 발업된 저글링은 진짜 미친놈이기 때문에. 어, 이거 떠난다고 이거 지금? 오, 이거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진짜로 농담 아니라 얘네 그냥 잡히거든요? 진짜로? 이상 일단 도착을 했는데 도착했어요. 근데 발업이 됐고 지금 발업이 됐어요 지금. 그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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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속 미친놈입니다 진짜로.
그러면서 어 그쵸, 이거 지금 이속 사신이 이거 도망이 안 돼요. 이거 진짜 이게, 이게 스 스투 저글링보다 이속이 더 빠르거든요, 얘가 지금. 근데 지금 어쨌든 간에 지금 니드킹 선수도 그, 그걸 의식해서인지 지금 사신을 배치를 해놨어요. 그래서 뭐 그 뭐 이걸로 게임이 끝날 것 같진 않습니다. 예. 그래서 성큰 콜로니까지 지어놨고요. <coughs> 그래서 삼 해처리 가지고 있는 슬레이어마린 선수입니다. 상황은 니드킹 선수가 많이 좋습니다. 사실은 뭐 니드킹 선수, 니드킹 선수 자체가 굉장히 좀 잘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예, 뭐 일단은 자, 깔짱거리는 링 하나 잡을 생각했고요. 일단은 네. 와, 근데 지금 일꾼 지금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저그 짱짱이 찍고 있습니다. 살짝 최적화가 아쉽긴 합니다만 <coughs> 그 점을 제외하고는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삼 해처리. 아, 이건 좀 아쉽네요. 이거 오른쪽에서 이렇게 덮쳤으면은 잡았을 텐데 그러진 못했고요. 아이고. 자, 일단은 방패까지. 자, 근데 이게 이 투료선 타이밍이죠. 방패까지 된 투료선 타이밍을 과연 슬마 선수는 어떻게 막을지. 어, 지금 히드라를 찍었는데, 아, 이거, 이것도, 이것도 실수네요. 지금 일꾼 두 마리가 놀고 있어요. 지금 이거 그 랠리 포인트 안 지정해놨죠. 정신이 없어서. 지금 일꾼 두 마리가 일 못하는 거 크거든요. 네, 지금 이거 지정 못해놓은 거 큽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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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죠? 예. 사실 잡아야죠. 예, 사실 잡아야 되고. 지금 슬마 선수가 지금 상대 오는 거 알고 사실 한 번 더 일꾼을 찍었었어야 했어요. 일꾼 찍고 그 다음에 히드라를 갔었어야 되는데 지금 살짝 어긋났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황을 좀 봐야 됩니다. 지금 상태를 좀 봐야 돼요. 히드라를 지금 분산 배치해놨는데 지금 분산 배치가 좋은 판단은 아니긴 합니다. 어디로, 아, 하필이면은, 하필이면 지금 빼고 있어. 하필이면 빼고 있어. 하필이면 빼고 있어. 하필이면 빼고 있어요. 하필이면 빼고 있어요. 하필이면 빼고 있어요. 아, 지금 이거 히드라는 반대쪽으로 가야죠. 예, 일단 반대쪽으로 가야죠, 이거는. 아, 아, 이거 히드라 반대쪽으로 왔었어야 되는데 여기 위아래에서 쳤었어야 되는데 이게 잘못 생각했죠, 이거는. 아이고, 역시 이게 처음에 너무 말려가지고 그럼 굳이 테란 선수 선봇을 쓸 필요가 있었을까 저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어쨌든 간에 일단 업글도 좀 느리기 때문에 사실 미래가 없습니다, 저 저그는. 아이고, 교전은 잘해주고 있습니다만 일단 부화장 파괴. 일단은 부화장 하나 추가로 더 펼쳐놨는데 문제는 지금 여기 이 병력을 못 밀 거거든요. 야, 이 병력은 밀 것 같네요. 예. 어, 일단은 밀었고요. 이러면서 해병 한 마리, 어, 해병 한 마리 여기다 보내는 거 정말 좋은, 좋은 센스예요. 정말 센스 좋았고요. 그러면 이러면서 대군주까지 하나 잡고요. 이거는 그냥 제가 실수고요. 이거는. 예, 이건 실수고. 아, 너무 초라하긴 하네요. 이게 공중에서 만약에 의료선 가다가 폭사한다 뭐 이런 거 아니면은 사실 지금 이 게임 이기기 힘들긴 합니다. 아, 이거는 생각 잘해야 돼. 이거는 사실 생각해보면은 테란이 여기 확장을 받기 때문에 이쪽으로 갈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실 그렇게까지 마인드 쓰기 쉽지 않죠. 예. 이러면서 니드킹 선수 같은 경우에는 군수공장 지어주고 있고요.
자, 뭐 히드라 좀 들어갔는데 지금 여기 전차가 좀 버티고 있어요 지금. 예. 주류선을 뺐기 때문에 지금 건설로봇 동원해서 막는 판단 굉장히 좋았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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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지금 요쪽 보느라 아마 저거 신경 못 써준 것 같아요. 네, 아, 시 안 되네요. 네, 전멸 때문에 이러면은 이건 못 막죠. 예. 아이고, 선복이 바이러스. <coughs> 선복신 바이러스. 아, 당연한 얘기예요. 선복신데, 선복신데 저것도 막으면 그것도 웃긴 거지. 네. 아, 네. 일단 자 봅시다. 일단 이 패. 일단 기록은 해놓죠. 상관없어요. 어차피 가야 한다. 자, 다음이 잠시만요. 누구를 해줘야 되나? 이분은 다음번에 하고. 아, 누구, 누구지? 잠깐만. 멤버를 잠깐 보자. 하나, 둘, 잠시만요. 복사하기 해놓고. 일단 니드킹님 끝. 아, 뭐야, 이거 왜 날라갔냐? 아, 여기 있구나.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시프리오시티스 멸망. 오케이, 끝났고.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멀었는데? 멀었는데요? 멀었는데요? 네 명 생김. 님 뒤로 세 명 생김. <laughs> 어서 세계관 상성인데. 다니다 이거 님 많이 뒤로 밀, 님 많이 뒤로 밀리겠는데요?
잠깐만요. 정리를 좀 해야 되겠다. 잠깐만. 아, 맞다. 나 이거.